삼성전자의 생산라인 이전과 관련해 삼성 측은 노는 설비를 빼는 것일 뿐 생산액이나 고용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누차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생산액이 최대 1조 원 가까이 줄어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광주사업장에서 베트남으로 옮기는 생산 라인에서는 그동안 김치 냉장고를 생산해왔습니다. 삼성 측은 다른 생산 라인에서 김치 냉장고를 계속 만드니 생산이 줄거나 고용이 줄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협력업체의 말을 종합하면 이 생산 라인에서는 저가형 냉장고도 만들어왔습니다. 삼성전자 협력업체들은 광주에서 저가형 냉장고를 더 이상 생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피해가 불가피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점점 나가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당연히. 응? 왜냐면 우리 여건이 어쨌든 간에 우리도 거기에 대응 계속 요구되는 그런 상황에 대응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광주시 조사 결과 삼성전자 1차 협력업체 35곳 가운데 금형과 금속 가공 분야 등 25개 업체가 매출 감소를 예상했고 매출 감소폭은 평균 20% 정도로 예상했습니다. 지난 2014년 삼성전자 광주사업장의 생산액이 4조 8천억 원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산술적으로는 9,600억 원이 줄어들게 됩니다. 광주시도 수천억 원대의 생산 감소가 불가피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나가게 되면 결국에 생산 품목도 이전하는 것 아니냐. 그렇게 되면 매출이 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가형 냉장고 생산 라인의 해외 이전과 관련해 삼성전자 광주사업장은 지금으로서는 드릴 말씀이 없고 입장이 정리되는 대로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